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토지 삼십오 평형 상가점포 근린주택 경매물건으로 의정부지방법원 남양주지원 사건번호 이천이십삼 타경 칠삼칠구삼 번입니다. 감정가는 육억 육천팔십이만 원이며 토지면적 삼십오 평형에 건물면적은 사십 평형으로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이 차 최저가는 사억 육천이백오십칠만 원입니다. 입찰 보증금은 사천육백이십육만 원에 이 차 입찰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에 진행 예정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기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상가점포 경매물건은 경의중앙선 덕소역 팔백삼십 미터로 덕소초등학교 북동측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남양주 상가점포 경매로 진행 중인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근린주택 매물은 토지면적 삼십사 점 오 평형에 건물면적은 사십 평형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오월 기준으로 육억 육천팔십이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칠십 퍼센트 가격인 사억 육천이백오십칠만 원을 최저가로 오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일일에 이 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 최저가 십 퍼센트인 사천육백이십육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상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의 정비구역 및 재정비 촉진지구 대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이백구십칠만 원입니다. 행위 제한상으로는 기본건폐율 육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이백 퍼센트 이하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덕소 삼 구역 관련 재개발 관련 추진 현황 등은 관할청을 통해 추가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축물 현황상 천구백팔십일 년 오월에 사용승인된 벽돌조 슬래브 구조의 이 층 근린생활시설 및 주택입니다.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이력 등은 건축물 대장을 직접 발급 후 확인이 필요할 듯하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십오 년 시월 삼십일에 설정된 아부농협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이억 사천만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이백칠억 육천이백사십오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상 토지건물 일괄 매각 사건입니다. 현황 조사 시 전입 및 사업자 등록일 기준 대항력 없는 점유자 네 명이 체크되고 있습니다. 보증금은 일억 구천오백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남양주시 덕소 근린주택 입찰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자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인근 상업 업무시설 등의 매매 내역이 다소 확인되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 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남양주시 와부읍 인근 상가 건물 등의 매물 호가가 여러 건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현황, 그리고 덕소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최근 육 개월 동안 경기 남양주시 점포 매각 사례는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검색 범위를 좀 더 확대하여 경매시장 분위기를 추가 체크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경기 남양주시 인근 상업용 부동산 경매와 공매 진행 현황입니다. 금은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의뢰하시면 임장활동 후 권리분석, 물건분석, 시세분석을 통해 입찰 준비 보고서로 안내드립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면책 조건으로 안내드렸습니다. 투자에 대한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근본 경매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유튜브 화면 아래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세부 자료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경매 진행상 및 낙찰 결과와 유찰, 변경 내용 등은 댓글을 통해 계속 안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토지 삼십오 평형 상가점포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